우리가 어떤 사람의 인생의 이야기가 드라마 같다, 영화 같다, 그런 삶이 있습니다. 드라마에나 나올 법한 상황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성경에도 보면 그런 사람이 여러 등장하는데요. 오늘 요셉도 그러지 않을까. 요셉은 어릴 때 부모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아서 채색 옷을 입고 부족한 것이 없이 자랐습니다. 하지만 그것으로 인해서 형들의 시기를 받게 되었고, 어느 날 형들에 의해서 애굽의 상인으로 팔려가게 됩니다. 팔려간 그곳에서 노예 신분으로 또 억울하게 감옥살이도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나중에는 애굽의 총리까지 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창세기 45장에는 요셉 이야기 거의 끝부분인데, 총리가 된 요셉에게 그 땅에 흉년이 들어서 전국으로 다 흉년이 들고 저 가나안 지역에도 흉년이 들어서 요셉의 형들이 양식을 구하러 애굽에 내려왔다가 요셉이 형들을 알아봅니다. 그리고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해서 그들을 시험을 하죠. 너희가 정탐꾼으로 이 땅을 엿보러 온 것이 아니냐, 이렇게 다그치니까 자기들은 가나안에서 온 자들인데 이러이러해서 이러이러합니다 라고 사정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요셉이 양식을 많이 싸주고 그 사실을 확인하는 방법 하나를 이렇게 제시하죠. 그럼 너희가 말하는 중에 아버지하고 막내가 남아있다고 하는데 막내 베냐민을 데리고 와라. 그 조건으로 양식을 많이 싸주고 고향으로 돌려보냅니다. 그래서 형들이 두 번째 베냐민을 데리고 애굽에 왔는데 이번에는 갑자기 은잔이 없어진 겁니다. 그래서 은잔 도둑으로 몰아서 베냐민을 볼모로 잡습니다. 이런 과정에서 요셉은 형들이 하는 이야기를 잘 듣습니다. 형들의 마음을 살핍니다. 아, 아버지 이야기도 합니다. 동생 자기들이 판 것이 그때 잘못됐다, 그 얘기도 합니다. 이제 막내마저 빼앗기면 연로하신 우리 아버지는 진짜 돌아가실 텐데, 이런 걱정의 이야기를 형들끼리 하는 겁니다. 그것을 요셉이 다 듣죠. 그러다가 그 감정을 막 주체하지 못하고 그 궁정에서 요셉이 펑펑 울기 시작합니다. 그리고는 오늘 형들 앞에서 자신을 밝히죠. 내가 바로 당신의 아우 요셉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요즘 현대사회에서도 드라마에서나 나올 법한 그런 이야기, 형제나 가족 사이에 인연을 끊고 사는 사람도 꽤 있고요. 또 가족 간의 큰 범죄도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마다 어떤 상처 입은 계기가 있었겠죠. 내가 평생 너하고 말하지 않고 지내겠다. 인연을 끊겠다. 거꾸로 생각해 보면 가족이면 가장 가까운 사이고 나를 가장 잘 이해해 줄 사람인데, 그 사람이 나를 모함한다거나 그 사람이 나를 외면한다거나 내팽개친다거나 배신한다거나 그러면 그 받은 상처는 어마어마한 것이죠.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서 당한 상처가 씻을 수 없는 상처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억울한 일을 만나면 잠도 못 자죠. 일도 못 하죠. 몸은 피폐해져 갑니다. 우리가 그런 일들을 두세 사람만 모이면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작은 모임에서도 일어나고 직장 내에서도 일어나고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그런 일이 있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이런 어려운 억울한 마음을 가지고 평생 살다 보면 잘못된 결정을 하고 잘못된 판단을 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요셉 같은 경우에는 성격이 좋아서일까요? 아니면 타고난 인내심이 있어서일까요? 그 억울함을 어떻게 참고 살았을까? 근데 오늘 말씀 읽다 보니까 분명한 것은 요셉도 형들이 자기를 팔았던 그날은 잊지를 않는 겁니다. 그날은 다 기억하는 거예요. 형들이 자기를 팔아넘긴 것을 어떻게 잊겠습니까? 오늘 형들에게 뭐라고 하는지 들어보십시오. 4절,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5절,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오랜 세월 동안 요셉은 형들이 자기를 팔았던 그것에 대해서 잊지를 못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요셉이 그 억울함과 그 아픈 순간들을 어떻게 넘겼을까? 당연하게도 만일 요셉의 인생에 하나님이 빠졌다면 그는 버티지 못했을 것입니다. 요셉의 인생을 움직이시는 분은 하나님이셨던 겁니다. 그래서 종으로 팔려서 보디발 장군의 집에 갔는데 그의 주인이 이렇게 증언하죠. 창세기 39장 3절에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그 보디발 장군이 그렇게 본 겁니다. 근데 그 아내가 요셉을 모함해서 감옥에 갔습니다. 감옥에 갇혔는데도 39장 21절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심에, 23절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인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요셉이라고 한 이 젊은이의 인생에는 하나님께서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었다는 겁니다.
요셉도 인간인지라 형들을 생각하면 억울해서 잠도 안 올 지경이었을 텐데, 근데 요셉이 그 거듭되는 억울한 일을 당하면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이 믿음 때문에, 그러니까 요셉을 채워가는 것은 막 분노가 아니라 내가 복수하겠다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안에 차곡차곡 채워가고 계셨던 것입니다. 감옥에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왕의 술 맡은 관원장과 떡 맡은 관원장이 꿈을 꾼데 그것을 해석해 주었지 않습니까? 그때 꿈으로 복직된 술 맡은 관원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가 꿈 아무도 해석 못하니까 마침 요셉이 생각난 거예요. 그래서 요셉을 왕 앞에 데려옵니다. 야, 네가 꿈을 잘 푼다더라. 바로에게 갔는데 그때 요셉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내가 아니라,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41장 16절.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심이니이다. 41장 25절. 하나님이 이 일을 정하셨음이니라. 41장 32절. 바로 앞에서 야, 네가 꿈 해몽 잘한다며? 제가 해몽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하실 겁니다. 하나님이 편안한 답을 주실 겁니다. 이러이러이러하게 된 것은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기로 작정한 것입니다. 요셉의 입에서 매사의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하셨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셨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그러니까 요셉은 그 수많은 세월, 그 고난과 위기 속에서도 내가 하나님 앞에 서 있다고 생각하니까 자신을 붙잡을 수 있었고 다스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자기의 마음을 어떻게 다스립니까? 자기의 마음을 어떻게 다스립니까? 쉽지 않습니다. 어렵더라고요. 우리 다 경험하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이 내 앞에 있다. 하나님이 내 안에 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그럴 때 우리가 우리의 상황과 우리의 마음을 다잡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형들 앞에서 자신을 드러내면서 한 말이 바로 그렇습니다. 5절, 당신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7절, 하나님이 큰 구원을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형들 앞에서 하는 이 고백 앞에서 가졌던 마음과 저는 조금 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억울한 일을 당했어도 보디발 장군의 집에서 그 가정 총무를 맡으면서 일을 잘 감당했습니다. 또 억울하게 감옥에 가면서도 그곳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은혜를 입고 일을 잘 감당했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과 동행했다, 하나님이 함께했다, 이것은 요셉에게서는 기본적인 신앙 믿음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형들을 만나면서 그동안에 감정이 푹 하고 올라올 수도 있는데 형들 앞에서 요셉은 진짜 하나님의 큰 그림을 완벽하게 이해했던 것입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이것도 좋은 믿음이었지만 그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계획을 알게 되었고 하나님의 계획에 동참하는 믿음을 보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왜 이토록 나에게 이 긴 시간을 보내게 하셨는가? 그것을 분명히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큰 계획이었는데 생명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 생명을 보존하여서 큰 민족을 이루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 아브라함 때부터 이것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일을 이루셨고 말씀하셨고, 하나님께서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생명을 보존하시려고 나보다 하나님께서 먼저 나를 이곳에 보내셨구나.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이것은 개인의 감정과 현실을 뛰어넘는 정말 성숙한 믿음입니다. 지금 요셉의 이 말을 다르게 표현하면 형들이 만일 나를 애굽에 팔지 않았더라도 하나님은 어떤 방법을 통해서 나를 먼저 애굽에 보냈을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려고, 하나님이 생명 이 민족을 하나님께서 역사하게 하시려고. 그러니 형들이 나를 팔았다고 염려하지 마시고 한탄하지 마시고 걱정하지 마시라고. 지금 요셉의 마음에는 미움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감정은 막 복받쳐서 정말 옛 생각이 많이 났지만 미움은 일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잘 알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하나님 함께 하시니 감옥에서도 감사, 뭐 종으로도 살아도 감사. 그런데 돌이켜보니까 그보다 훨씬 크신 하나님의 멋진 계획이 있다는 것을 요셉은 믿었습니다. 그러니까 미움이 자리 잡을 틈이 없지요. 나를 이곳에 보낸 것은 형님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요셉의 믿음을 통해서 우리 자신들에게 이렇게 적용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째는요, 모든 물음을 하나님이 하셨다고 하는 전제입니다.
내가 왜 애굽에 팔려와서 이 고생을 하지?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왜 나를 애굽에 보내셨지? 모든 것에 하나님이 이것을 넣어야 됩니다. 내가 왜 지금 이 자리에 있지? 내가 왜 지금 이 일을 하고 있지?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왜 이 일을 맡기셨지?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이곳에 오게 하셨지? 거기에 하나님이 들어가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저는 그리스도인의 물음, 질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도 과거에 아니면 최근에 어떤 사건이나 어떤 문제나 관계 때문에 감정에 짐이 있어서 막 그것을 해결하지 못하고 끙끙 앓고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한번 넣어보십시오. 하나님이 하신 것이다라는 고백을 한번 해보십시오. 하나님이 이 일을 통해서 무엇을 하시기를 원하는가. 그래서 두 번째는 하나님이 나를 왜 보내셨는가? 나를 보내신 이유에 대해서 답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가 몇 주간 그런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 그랬잖아요. 예레미야도 부르시고 어부들도 제자로 부르시고, 그래서 우리는 그 자체가 복이라고 그랬습니다. 뭘 많이 가져서가 아니라 내가 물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뿌리박고 있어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그것이 우리에게 복이다. 하나님 우리를 부르셨고 하나님 우리를 다시 보내신다면, 우리를 부르신 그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이 자리에 있게 하신다면, 어떤 위치에 머무르게 하신다면, 그럼 거기서 하나님의 파송의 이유나 목적을 더 찾아야 될 것입니다. 오늘 그 중에 하나 요셉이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키워드 하나, 그것은 바로 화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화해, 용서와 화해. 우리가 그런 말은 잘 쓰지요. 근데 실제로 내 삶 속에서 이걸 적용하는 것은 또 다른 문제 같아요. 쉽지 않습니다. 오늘날 우리 시대에 생명의 문제, 생명을 보존하고 생명을 구원한다, 생명의 문제가 지금 이제 앞으로 2년, 6년, 5년 더 6년 남아서 양식이 없어서 지금 전국이 다 죽을 때인데, 물론 양식에 그 당시에 문제가 있어서 생명에 보존하시려고 그렇게 하신 이 시대에는 먹을 양식이 물론 가난한 자도 있긴 하지만 배고파서 생명을 잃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무엇 때문에 생명을 잃는가? 미움 때문에 생명을 잃습니다. 분노 때문에 생명을 잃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정치적인 상황도 보면은 뭐 서로 완전히 나눠져 가지고 이런 미움 때문에 억울함이 관계를 망치고 분노가 사람들 사이를 갈라놓고, 그건 이웃과도 그럴 수 있고요, 친구와도 그럴 수 있고요, 심지어 교회 안에도 그럴 수 있습니다.
생명의 구원, 이것을 위해서 결단하는 요셉의 모습. 오늘 주님께서 누가복음 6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너희를 저주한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해라. 그 원수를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어떻게 사랑합니까? 선대해라. 잘 대해주어라. 그리고 너를 저주한 자에게는 어떻게 해라? 축복해라. 너를 모욕하는 자에게는 기도해라. 축복하는 것과 기도하는 것은 거기에 무엇이 생략되어 있냐면 하나님이 생략되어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축복하고 하나님께 복을 기도하는 것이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수들을 앞에 놓고 하나님을 개입시키는 거예요. 내 미워하는 자들을 앞에 놓고 하나님을 개입시키는 겁니다. 너를 저주하는 자를 오히려 하나님의 축복을 받도록, 너를 모욕한 자를 위해서 오히려 하나님께 기도해라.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왜 들어가야 됩니까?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역으로 모든 것을 넓혀가라. 그게 믿음이 아닐까요? 하나님의 영역으로 넓혀가는 것, 이것이 믿음이 아닐까요? 근데 우리는 주님의 그 귀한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용서해라, 사랑해라. 아이고, 알기는 아는데 잘 안 됩니다. 잘 안 된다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믿음이 적어서 그렇습니다. 믿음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요셉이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다는 그런 믿음 확신이 있으니까 형들에 대한 마음이 완전히 녹았습니다. 내가 지난날에 배신당한 것, 억울하게 감옥 간 것, 생고생한 것, 그때는 이해가 안 됐는데, 그때는 몰랐는데 이제는 알겠습니다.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먼저 보내셨구나. 이게 해석이 되니까 모든 것이 내가 어떻게 원망합니까? 하나님이 하신 일인데, 하나님이 하신 일인데 내가 어떻게 형을 미워할 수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광야 생활하는 거 보면 마치 우리들 이야기 같습니다. 광야 생활 한 내내 막 불평하고 원망하죠. 불평한다고 끝나는 광야 생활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시간표에 의하면 하나님이 때가 되어야 끝나는 거예요. 가나안 땅, 약속의 땅은 너무나 좋은 곳이지만 아무런 훈련도 안 받고 준비도 안 되는데 덜컥 들어가면, 그렇게 40년 동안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준비시키시고 하나님께서 그 40년 동안 훈련을 시켰음에도 불구하고 가나안에 가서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과 우상을 섬기는 일에 빠지기 쉬웠는데 하나님의 시간표는 40년이 필요했던 겁니다. 내가 거기서 불평하고 원망한다고 그 광야가 금방 끝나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걸 아시니까 연단과 훈련의 시간을 보내신 것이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너희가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은, 이렇게 모세가 마지막 설교하면서 말하지 않습니까? 왜 광야길을 그렇게 오랫동안 걷게 하셨는가? 하나님이 걷게 하신 겁니다. 우리의 모든 일에 하나님이 들어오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관계는 하나님으로 채워갈 수 있도록 그런 존재가 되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것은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멀어진 인간, 하나님과 떠난 그런 자들을 하나님과 화해시키도록 십자가를 치셨습니다. 십자가의 보혈로. 그 십자가는 위로 하나님과 화해하고, 주님께서 가장 큰 계명을 주었지 않습니까? 하나님 사랑해, 이웃을 사랑해라. 옆으로는 우리의 형제와 이웃과 사랑하고 회복하는 것. 그래서 이 시대의 생명의 문제는 먹을 양식이 없어서 생명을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미움 때문에, 시기 때문에, 원수 때문에 생명을 빼앗기고 관계가 깨지고, 하나님이 우리의 완벽한 이 공동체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 이 땅에 보내시고, 예수님도 내가 너희를 보낸다. 그래서 파송받은 제자들이 나아가서 평화의 복음을 전했는데, 그 복음이 우리 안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가 이 온전한 믿음 안에서, 온전한 복음 안에서 살지 못할까? 더 이상 우리 관계 안에서 미움이 아니라 사랑으로, 화해로, 주님이 그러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헤쳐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려라. 오늘 시편 말씀 우리가 읽었지 않습니까? 억울한 일이 있으시면은 더 참으십시오. 더 주님을 의지하십시오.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실 일을 생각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이 하셨을 때 나를 이곳에 보내시고 나를 여기에 있게 하시고 나를 만나게 하시고 그런 관계를 갖게 하셨을 때 하나님 앞에서 좋은 사랑꾼, 좋은 화해자, 그렇게 좋은 정말 사람을 살려내는, 더 이상 상처와 더 이상 문제가 아니라 그 사람을 살려내는 그런 사람이 되십시오. 주님이 기뻐하십니다. 그래야 우리 공동체가 살아나고 우리 나라가 살아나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그런 하나님의 특별한 보내심의 목적이 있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